예, 오늘 저는 지금 그 소백산 중학교에 왔습니다. 저희가 그 올해 2024년도 단양군 그 경제과 일자리 팀에서 진행하는 지역 공동체 공모 사업. 이건 아마 그 충청북도의 56개 그 지역 공동체에서 공모를 했는데 그 중에 20개 공동체, 그러니까 저희 유암 1, 2가 이제 거기에 들었는데요. 거기에 저희가 사업이 선정돼서 사업명은 또 다른 행복, 차 한 잔의 여유, 커피 나들이, 뭐 이렇게 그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 이제 우리 유암 1, 2 우리 그 65세 이상 어르신 및 뭐 이제 우리 부녀의 이주로 그 우리 여기 학생들하고 같이, 예, 우리 지역에 있는 소백산 중학교 친구들과 같이 이제 커피 바리스타 교육도 받고, 그다음에 이제 그 뭐 강릉에 있는 커피거리, 그다음에 또 이게 프랜차이즈, 커피 프랜차이즈 방문을 통해서 좀 이게 지역 아이들과 또 우리 어르신들과 같이 좀 하나가 되는 그런 사업에 한번 이제 같이 이게 공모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이 사업은 또 그 농촌 어르신 복지 실천 사업에 거기에서 이렇게 바리스타 교육은 이제 그쪽에도 진행을 하고, 또 이게 아이들과 같이 하는 또 진행 사업은 우리 지역 공동체 일자리 팀에서 하는, 예, 경제과 일자리 팀에서 하는 그 사업과 같이 병행해서 좀 이렇게 좀 활기 있게 좀 이렇게 돌아가게 한번 이렇게 사업을 구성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이렇게 왔고요. 아, 예, 올라오세요. <laughs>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아, 저도 마찬가지. 아, 예, 아, 저기, 예. 사랑합니다. 교육 선생님, 네. 아, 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한번, 예, 들어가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셔갖고 이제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안내하고 하는데 한 5분 10분이면 소요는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합류해서 수업을 받으시면 되는데 그 10분 동안 음료수도 한잔 하시고 마시고 그다음에 우리 학교 역사도 한번 둘러보시고 요 옆에 바로 역사관이 있는데 우리가 카페처럼 꾸몄어요, 올해. 왜냐하면 역사관 보통 학교들 가면 이게 좀 죽은 공간이거든요. 사람들이 자주 안 드나들어요. 그런데 우리 교장 선생님 오셔가지고 저기를 항상 사람이 드나들 수 있도록 제 구조와 공간을 꾸며보자 해서 카페처럼 꾸몄어요.
지나가다 들려도 돼요?
네.
<laughs> 자, 이제 여기 바리스타 교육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에스프레소 이렇게 고개만 그러면서 뭐 버튼 누르라면 누르고 하시면 돼요.
일단은 45도 각도에서 이걸로 한번 물 안에 물기를 닦아준 다음에 그러면 이게 갈리거든요.
자, 에스프레소 한번 내려보세요.
그럼 이게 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안에 보시면 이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게 커피가루가 나오는 건데
2인조로 해요. 본인 위주로 그냥 본인 위주로.
끝까지 나오면은 이걸 다 갈려서 나오기 때문에 멈춰서
뭐 알도 아니고
다음에
따가워요.
그 다음에 힘이라고 혹시 몇 킬로에서 몇 킬로쯤으로 눌러야 되는지 아세요? 10kg에서 12kg 정도 힘으로 누르시면 되거든요. 눌러서 그럼 이제 여기 옆에가 좀 더럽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닦아준 다음에 이제 45도 아까 넣은 거 준 다음에 이제 꽉 조여가지고 이거 놓고서 누르고 30mm 이거예요.
버튼 누르고 싶어 해보세요. 네.
한 20초에서 30초 안에. 아, 계속 가만히 놔두시면 돼요. 그럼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는 거야?
네, 20초에서 30초 사이.
이런 정도?
네, 여기까지. 7, 6, 7, 6, 2, 3, 4, 5, 9, 20, 21, 22,
이렇게 양쪽에 한번 네. 그다음에 제가 이 초를 셀 거예요. 여기 요
살짝, 살짝 늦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거 양을 조금 줄이거나 이거를 좀 살살 누르거나 하면 돼요.
누름의 정도에도 있는 거구나.
네, 이게 다 양이랑 분쇄도 입자 이렇게 있으면은 물이 이렇게 다 확 나오는데 이렇게 있으면은
조금씩 나오지. 응, 맞아. 그러면 이제 다음에 이거 에스프레소 내리는 데까지만이야?
네.
지금 다른 건 타는 거 안 하고.
네, 지금 네.
아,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한번 타 보실래요? 제가 이거는 에스프레소 잔이고요. 에스프레소랑 카페라떼.
음,
이게 카푸치노 잔이고 이게 데미타세라고 이 에스프레소 담는 잔인데 이제 에스프레소를 담을 거기 때문에
요거, 음,
이거 에스프레소까지
아, 여기까지만 해요.
아,
케이크병까지 내려놓고 거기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이거 이쪽으로 놓은 다음에 안전하게 그 다음에 이거 다시 45도로 각도로 뺀 다음에 여기다가 걸쳐주면 안에가 이렇게 이것도 이제 이걸로 네.
어, 버리고, 이거는, 아, 뜨뜻한 물로,
그래서
이거 여기다 이걸로 다 흘러내려가는 거니까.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끼워 놓으면
이 장착하는 거 한번 해봐도 될까?
네네네. 끝.
뺄 때는 이렇게.
다시 뭐, 네. 왼쪽 다시 네, 빼서 똑같이. 네.
아, 소리가 나네.
네.
그래서 힘껏, 힘껏.
네네. 다 됐으면 커피 뽑는 거 이거 두 잔.
네. 아, 우리 최성환?
아, 예.
최성환 선생님, 우리 학생들 어때요? 배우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요?
잘 가르쳐 주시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정말 학습에도 도움이 되고 배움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최고였어요. 저기 우리 선생님 어떠셨어요?
아우, 선배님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laughs> 오늘 정말 아주 귀한 선배님을 만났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에너지도 좋고 아주 너무 좋네.
네. 아, 교원님, 선배님들 앞에 앉는 거야. 예, 선배님들. 바리스타 선배님들 앞에 앉으세요. 예. <laughs>
구경하는.
네네네. 앉아. 교원님도 들어가세요. 교원님 들어가셔야지. 아이, 원장님 들어가셔야 되고. 원장님 들어가세요. 네, 아. 아, 교원님, 저, 네. <laughs> 아, 국무대표. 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떻게 수업 좋았나요? 네! 소백산 중학교 정말 좋죠? 네! 저 중학교 다시 가고 싶어. 네, 아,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네, 우리 정말 친구들, 우리 선배님들이잖아요. 그죠? 바리스타 선배님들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시고, 크게. 네. 자, 우리 소백산 중학교 한번 화이팅 할까요? 자, 소백산 중학교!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